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삼십일 일, 시월 삼십일일 날이 무슨 날입니까? 어, 두 가지의 큰 날이 있는데요. 하나는 이 할로윈데이 저녁 아주, 어, 이제 피크의 날이지요. 어, 이날에 이제 젊은이들과 전 세계의 축제일로, 어, 붐비고, 또 우리가 이 참사도 어제 큰 일을 이렇게, 어, 참 일어났는데, 이거 다 그 무관하지 않는, 어, 이 참, 어, 돌아가신 많은 그 분들의 부지 중에, 에, 당한 여러분들을 참 위로를 합니다마는, 어, 이렇게, 에, 이 할로윈데이가 있고, 에, 그러면서 이 날은 또 시월 삼십일일 종교개혁의 날입니다. 어, 이 독일의 천오백십칠 년에 이제 독일, 에, 그 루터가 비텐베르크 대학교에 에, 정문에다가 구십오 개의 조항에 반박문을 해가지고 그게 이제, 에, 퍼져서 세계 모든 그 기독교 개신교가 생겨나서 세계 모든 그 정치, 경제, 교육, 문화 모든 것에 가장 큰 역사의 전환점을 마련한 게 이 종교개혁 사상입니다. 이게 정말 그 민주주의, 또 시장경제 이 모든 것들에 영향력을 가장 크게 미친 건 날인데요. 자, 이것보다도 할로윈데이가 더 많이 알려지고 세계 축제로, 자, 이런 것은 잊혀지는 것 같고 잠식되어져 버리는 그런 이제 느낌을 받게 되는 것이 아주 안타까운 일입니다. 예, 이제 귀신 분장을 하고 호박등을 들고 다니고 마법 모자를 하고 아이들 이제 유치원에서 예, 이제 과자 안 주면은 뭐 이제, 예, 아주 그냥 안 둘 거예요 하고 이제 이렇게 하면서 과자를 얻으러 다니고, 우리 미국에 있는 손녀들도 아주 뭐 여기, 어, 있을 때에 보니까 선생님이 숙제를 내줘가지고 뭐 할로윈데이 뭐를 만들어라 하고, 자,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을 보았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이 속에 있는 정체가 어떤 것인지를 알지를 못하면은, 어, 정말 심각한 이제, 에, 우리가 가르쳐 줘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어, 왜 이런 참사가 일어났는지에서부터 또 이것이 안에 정체가 어떤 것이 있느냐 하는 것들이 우리가 우리나라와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이 용어에 대해서는 멕시코 이것이, 자, 이렇게 그림을 한번 보다 뭐 별의별 뭐 상품들과 그림들과 카드 그리고 선물들 뭐 엄청나게 이 모든 것들이 이, 이렇게 다 그 밤에 귀신들이 이제 달래고 무서워하고, 어, 이제 친하게 하고 하는 이제 위령, 위령, 어, 귀신들, 죽은 조상들, 이제 이런 것들과 함께 지금 거기에 관련된 것인데요. 자, 이런 뭐, 에, 이제 음침하고 밤에 달이 있고 이제 집이 있고 이러지 않습니까? 에, 이렇게 이제 온갖 그림들이 뭐 다 나와 있어서 어린이들이 이제 친숙하고 재미있죠. 우리가 만우절이라든지 뭐 또 귀신놀이 같은 거 하면은 뭐 아주 재미있듯이 이제 이런 것들을, 어, 이 귀신, 마귀, 사탄 이런 이제 잘 속이고 이렇게 하는 것인데, 자, 이거, 어, 이게 그 용어는 어, 멕시코의 전통 명절에서 이게 어, 시작이 되면서 십일월 일일이 어린 영혼을 위한 날이다. 그리고 이월은, 아, 십일월 이일은 어른 영혼을 위한 날이다. 이렇게 이제 그게 정해진 날이 왜냐하면은 죽은 자들을 위한 선물을 이제 올려놓고 그 다음에 죽은 자들의 영혼을 불러들이는 준비 과정으로 무덤과 이제 무덤을 이제 꽃과 선물로 이렇게 장식을 하면서 이 축제가 이승으로 돌아온 이제 사랑하는 사람들 곁에 머문다 하는, 우리나라의 그 제사 드리는 것과 어 이제 초혼제 뭐 이런 거하고 상당히 이제 비슷하지요. 어 이렇게 해서 설탕으로 만들어진 해골 모양, 어 그리고 장식을 준비하고, 어 이마에는 죽은 사람들 이름을 적고, 이제 그 명절에 먹는 음식으로 죽은 자의 빵 이런 거 올려놓고 초콜릿, 어, 음, 음료, 어, 이런, 어, 초콜릿 음료 이런 것들, 또 멕시코에서 죽은 자의 날이란, 어, 그런 이제, 에, 연관으로 이렇게 이제 행사를 치르는데요. 어, 이와 같이 그 할로, 할로하고, 어, 윈 하는 게 두 가지 말이 붙었는데, 할로 하는 것은, 어, 이 홀리, 예, 거룩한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에, 어, win이라고 하는 말은 이제 이브닝, 어, 영어로는 그렇게 해서 거룩한 성인의 날, 밤, 이브닝, 저녁 시간이다, 밤 시간이다. 이제 이렇게 에, 하, 홀리데이, 홀리데이, 뭐 크리스마스 이브닝, 에, 거룩한 holy evening day, 뭐 이브닝, 그, 그거하고 이제 연, 연상할 수 있는 이야기죠. 성인 대축제 전야제 이런 이제 뜻입니다. Holiday evening, 성인 축제, 이제 카톨릭에서 이게 시작이 되었는데요. 성인 대축제일 전야제 이런 이제 뜻입니다. Hallow, 어, 홀리데이. 에, 그리고 이게 이제 귀신에 대해서 어, 두려움에서 이게 두려워하는 그런 그 심리, 예, 이런 이제 종교성. 기원전 이제 오백 년경에 영국과 아일랜드, 그 이 나라는 이제 바이킹족이라고 우리 흔히 그렇게 하고, 또 이제 옛날에 올라가면은 그 죽은 사람들 막 인신제사 지낸 거 이런 영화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런 데서 이 이제 그 바이킹족 이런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완전히 이제 에, 북구라파 나라들, 영국 그 그런 나라들이 정말 많은 축복을 받아서 세계적인 기독교적인 나라로 어, 어, 많은 이제, 어, 복을 누리고 있는 것이죠. 근데 거기에 켈트족이라고 하는 족이 있는데, 영국, 아일랜드, 프랑스, 북서 어, 북서부 쪽에 이 켈트족에서부터 비롯된 건데, 죽은 영혼이 자신의 몸속에 들어오는 것을 예, 이제 막기 위해서 예, 귀신 복장을 하고 어, 이제 그러면서 어, 이제 나한테 들어오지 말라고, 어, 너 친구하고 어, 친구다. 어, 그리고 내가 너보다 더 무섭게, 에, 나는 니보다 더 강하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귀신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기 위하는 그런 이제 에, 에, 날이, 날로 했던 것이죠. 에, 그런데 이 열일 년 중에서 달력 가운데 십일월 일일이 첫 시작하는 해라고 합니다. 이게 뭐냐 하면은 에, 이 시월 삼십일일 날, 그러니까 제일 마지막 날, 일 년 중에서 마지막, 어, 마지막 달, 마지막 날 시월 삼십일일은 저승의 문이 열려가지고 죽은 자들의 영혼과 악마들이 이 성을 다 올라와 자신이, 어, 머무를 사람들을 찾는다는 겁니다. 그 이게 이제 우리나라 동짓날 십이월 어, 이십일일, 어, 이십이일 그 동짓날이 일 년 중에서 가장 밤이, 예, 깊은 날이다. 음기가 가장 깊다. 그래서 그때 동지 팥죽을 붉은색을, 예, 그때 이제 음, 음, 음과 양 중에서 양기가 가장 가지고 이게 여기 이제, 예, 동지날 아닙니까? 그때 이제 이 귀신들에게 붉은 팥죽을 우리가 빨간 거를 이렇게 먹고 뿌리고 하면은 이 귀신들이 못 들어온다. 이제 이게 이제 동지날 아닙니까? 이거하고 상당히 비슷, 비슷한 데가 있습니다. 어느 나라든지 이 귀신 문화는 좀 비슷한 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켈트족이 에, 이제 동물의 머리나 가죽으로 만든 옷을 입고 분장을 하고 뭐 이 제, 사람을 뭐 제물로 바치기도 하고 뭐 이런 아주 어, 굉장한 일들이 있었는데, 로마 카톨릭이 이제 들어오면서 아일랜드에 이제 전파되면서 이제 육 세기 무렵에 그레고리 사, 그레고리 사, 어, 그레고리오 사세가 교황이 성, 모든 성인 대축제일을 에, 십일 일로 어, 오월 십삼일, 어, 십삼일을 에, 그때가 이제 상당히 봄 기온인데, 그 이거를 이제, 어, 기독교화 문화를 만들어서 흡수하기 위한 과정으로 점진적으로 한꺼번에 다 이렇게, 마리아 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마리아 그 아기를 안고 있는, 예수님을 안고 있는 것도 예수님이 태어나고 나서 마리아 상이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이 바빌로니아 문화, 어, 거기를 그, 어, 이제, 에, 니므롯이, 에, 창세기 십 장에 니므롯의 아내 세리, 세미라미스라고 하는 그 여인 부인이, 에, 그렇게 해서 그 어머니가 어쨌든 이제, 에, 그 자기 니므롯이 환생했다 해가지고 안고 있는 것을 그걸 이제 받아들여 가지고, 어, 마리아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만드는 것이 지금 혼합주의가 됐다 이 말입니다. 이것도 이제 그런 식으로 성인 축제일로 만들어 버린 거지요. 어, 잘 이해되어질 수 있도록 만드는 건데요.
이게 성인 대축제일 전날에 에, 축제로 이제 열어서 위령, 위령성월 그리고 어, 위령의 날로 연옥에서 고, 어, 고통받는 이들을 위한 이제 기도. 어, 어, 가톨릭에서는 이제 매일마다 삼백육십오 일 성인의, 어, 성인을 기도하는 게 있는데 한꺼번에 십일월, 에, 시월 삼십일일, 에, 또한, 어, 시, 십일월 일일 날 그때, 어, 그렇게 이제 성인들을 위해서 전부 그 만성절이라고 그럽니다. 만성절. 그러니까 만만자 수많은 많은 성인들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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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시는 날로 해가지고 축제를 해주는 날로 한꺼번에 그렇게 해준다. 이제 이렇게 바꾸어 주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 이 이제 아일랜드계의 이주민들이 미국으로, 어, 천팔백 년대에 미국으로 많이 들어오면서 그 사람 아일랜드, 스코틀랜드 사람들이 자기 문화들 축제를 자그마하게 시작한 게 이게 이제, 어, 신기하고 재밌고 하니까 뭐 많이 이제 확산이 되고 퍼져가지고 지금 세계적인 축제 중에 하나가 돼버린 것입니다. 이게 이제 에, 그리고 이 상품과 막대한 이제 술 판매 그리고, 어, 이 거대한 상권을 형성해서 이제 상인들이 더 부추기고 해서, 어, 이날 판매량이 어마어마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할로윈 데이는 이 켈트족의 이교 풍습과 함께 다신교 문화였던 로마교, 로마를, 예, 로마교에서 이것을 잘 흡수 변형해가지고, 자, 이것은 다 비성경적이고 반기독교적이다, 축제일이다. 특히 십일월 삼십일 날 이, 어, 이 종교개혁의 날을 가리기 위한 어떤 그런 그 의도성도 없잖아, 어, 있다고 봐야 됩니다. 자, 이 할로윈은 사탄 문화라는 것이죠. 귀신 의상을 입고 귀신 이제 놀이를 하고 마귀상, 귀신상, 도깨비상, 뭐 해골 이런 거, 피, 어, 이런 것들을 변장을 해서 집집마다 방문해 가지고 trick, trick or treat, treat라는 놀이를 하는데, 이게 이제 에, trick or 어, treat 이거 말은 켈트족이 죽은 조상들이 저승으로 가지 못하고 방황하고 어, 가을 수확물에 대한 장난을 일삼으면서 저주를 가져다 준다. 이렇게 저주를 가져다 준다고 믿기 때문에 저승, 저들을 어, 편안하게 보내기 위해서 술과 음식, 수확, 곡식들 이렇게 해서 달래주는 어, 일, 예, treat 이게 필요한데 이런 의식을 한번 행하는 미신, 이런 사탄 행위, 미신 행위는 것이죠. 예, 이런 것이 우리나라에도 기독교가 들어오기 전에 엄청난 이런 비슷한 어, 미신 전통, 뭐 전통이라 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샤만, 샤마니즘 이런 것들이 뭐 많이 이제 있었습니다. 자, 이거를 이 김명도 목사라는 분은 할로윈은 어두움과 사탄의 소산이다. 이 어린이들이 재미를 보는 흥겨운 어, 민속놀이, 예, 민속놀이가 아니냐. 뭐 그게 뭐 대단하냐. 어, 하나의 그 뭐 어, 작은 놀이인데 어, 그런 것들을 용납해 주자. 뭐 그 별 대수로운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지만은 영적으로 이 애들은 민감하고 또 깨끗한 그 영혼에 이런 것이 스며들기 시작하면은 사탄을 받아들이는 통로가 열린다는 겁니다. 그것을 이미 친숙하게 받아들여버리면은 사탄의 노예가 되고 사탄 놀이에 동참하고 있는 것이 참 크리스찬으로서는 묵과할 수 없는, 안방까지 들어오게 하고 아이들을 사탄의 어떤 집을 만드는 어, 이런 이제 것을 위험이 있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할로윈데이는 이렇게 특히 인신제사와 그 켈트족이 이 드루이, 드루, 어, 드루이드교, 드루이드교 켈트족 중에서 또 이런 그 교를 신봉하는 에, 파에서는 이 횃불을 들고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강제로 처녀를 공양을 받는, 에, 어느 나라든지 이게 성경에도요, 어, 몰렉 어, 신에게 이 아이를 바치는, 예, 그런 그, 것이 가나안 안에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이제 싫어하는 것이죠. 이 사탄은 이깨, 이까지 이렇게 불을 태워서 어, 가두어 가지고 불을 태워서 제사를 지내는, 뭐 동물과 더불어서 이제 사람도 잡아가지고 정성을 다한다고 이제 이런 것까지 에, 행하는 인신 제사까지 있었다는 겁니다. 처녀를 바칠 것인가, 죽을, 어, 바칠 것인가, 아니면 죽을 것인가. 이래서 안 그러면은 처녀를 안 내주면은 마을 전체를 불태워버리는 이런 폭력적인 일도 행했다는 전통이 있다는 겁니다. 이 죽은 자의 영혼을 두려워했, 어, 두려워하고 무덤 속에서 안식을 누리지 못한 그런 영혼들을 복수하기 위해서 돌아온다는 생각 때문에 이 귀신 사탄에 대한 그 두려움, 조상에 대한 두려움, 뭐 조상이 복을 가져다 준다고 하기도 하지만은 조상이 또 해를 끼친다 이런 제 사상이 우리나라에도 여전히 있습니다. 어, 이런 그 이교도의 풍습들, 어, 이런 것을 어, 이 호박등에 넣어서 기름의 어, 원료는 제물로 희생된 처녀의 몸에서 짜낸 기름이라고 그럽니다. <laughs> 아주 뭐 참 어쨌든 우리 그리스도인의 입장에서 보면은 어, 분명히 로마 카톨릭의 반기를 들고 어, 일어난 종교개혁 기념일을 이렇게 귀신과 악마로 에, 포장해버리고 허락해버리고 이 좀비 등이 출몰하는 할로윈데이는 기독교인들이 즐기기에 아주 우리가 어떻습니까? 이런 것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
에, 하나의 문화로 생각하면 대수롭지 뭐 않은 거 아니냐. 이 문화가 결국은 어, 잠식이 되어지면은 결국은 우리 영혼과 우리의 사회와 민주주의와 기독교가 다 말살이 되어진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문화를 정복했느냐 아느냐, 기독교가 문화까지 어, 변화시키느냐에 따라서 그 나라가 기독교 나라냐 아니냐를 판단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런 것에 대해서 이 문화가 지금 기독교가 무, 어, 이런 그 귀신 문화에 잠식되어 가고 있다는 것에 굉장히 중요한 어, 부분을 생각해야 됩니다. 이 아이들에게 사탕 주면은 이 집 저냥 뭐 사탕을 안 주면은 이 집을 그냥 안 두겠다 이런 말을 하면서 다닌다고 그래요. 보복성, 폭력성을 키워주고 욕망을 키워주는 이 사탄교의 창시자가 안톤 라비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은 나는 크리스천 부모들이 아이들에게 적어도 일 년에 한 번 사탄을 숭배하도록 허락하는 것에 대해 기뻐한다. 이런 말까지 했네요. 자, 이것은 이제 일종의 우상숭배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결국 귀신을, 어, 귀신을 좋게 하고 섬기는 일이, 어, 또 친, 친밀하게 하고, 어, 달래고 하는, 어, 또 사탄을 일종 사탄을 섬기는, 어, 일이다 하는 거. 이게 종교 다원주의, 또 귀신문화, 이게 이제 기독교 안에 들어갔고요. 이 통일교 같은 경우는 굉장하지요. 예. 이렇게 해서 기독교의 그 본질이, 예, 완전히 다신교로, 어, 또 이게 샤머니즘 종교로 바꾸지. 자, 이게 성경에서 제가, 어, 이, 이 특징적으로 이 세상 문화와 귀신 문화 하는 이게 너희와 세상을, 어, 세상에, 세상과 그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에, 요한일서의 그 말씀이 있는데, 에, 이게 그 세상 문화와 귀신 문화하고는요, 아주 그게 붙어 있고 특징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기독교는 거기서 나와야 된다. 바벨론에서 나와라. 예, 멸망받을 불탈 바벨론에서 나와라. 각종 귀신과 각종 새들이 있는 그곳에서 나와라. 곧 무너진다. 이게 이제 십팔 장의 계시록에 있지 않습니까? 이와 같이 한국 문화의 이 기독교가 이 전통적인 좋은 전통이 좋은 점도 있고 우리 과거의 문화가 좋은 점도 있지만은 그게 기독교가 들어오기 전에는 전부 하나님보다는 귀신, 정령, 그리고 조상, 여기에 지금 전부 다 제사를 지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하늘에 하늘에 신께 한다고 하지만은 그 신들이 그렇게 해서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신들은 그런 신이기 때문에 다 그 신들을 없애라. 유일신 하나님 천지 만물을 지으신 그 하나님 한 분만, 우리가 이런 이제 신을 찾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피를 십자가를 통한, 예, 제사함 받는 이런, 이런 게 이제 계속 남아 있으면 잠식되어서 결국은 기독교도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이게 에, 선교사가 우리나라 들어올 때에 아주 이런 것에 대해서 명확한 그 어, 관념을 가지고 전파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아직까지 그런 그 많은 귀신 문화에서도 아직까지 잠식되지 않고 성경 말씀 위주로 어, 그리고 어, 이, 에, 이 귀신의 그 어떤 문화 전통에서 에, 모든 그 나와라 해가지고 이 구별되어진 삶을 참 이게 된 거에 너무도 감사한 거죠. 자, 성경에서 보면은요, 대표적인 예로 이 바알신, 이스라엘 나라가, 북쪽 이스라엘 나라가 어, 망하게 되어진 것이 이 바알신을 그 위에 페니키아에서 들어오는 그 이제 여자 아, 이세벨을 어, 데리고 오는 바람에 거기 바알신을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전체 이스라엘 나라의 열왕기상 십팔 장에 이게 팔백오십 명의 바알신의 녹을 먹고 왕과 같이 하는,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어, 엘리야와 해서 어, 결국은 엘리야가 불이 내려와가지고 그, 그때 뭘 어떻게 했습니까? 이 그 다음에 또 이 민수기 이십이 장, 이 끝장 이렇게 이십이 장에서 이십오 장 보면은 길게 여기에도 가나안 입구에 이제 너희들이 젖과 꿀을 뜨르는, 들어, 어, 흐르는 땅에 들어가면 이 들어가기 전에 직전에 이 미디안의 그 모압의 발람 선지자와 발락 왕이 합쳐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을 바알보올에 부속시켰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복속시켰단 말이에요. 섞여가지고 그걸 뭐냐면은 음식을 장만해놨고 사람들을 불러들여가지고 어, 이스라엘 민족들이 아주 섹시한 여자들 음식을 마련해놨고 술 마련해놨고 춤을 추면서 초청을 해가지고 그래서 남자들이 전부 글로 가가지고 그래서 한 잔씩 먹은 거죠. 그러니까 여자들하고 댄스 춤추다가 숲속으로 들어가서 음란짓을 했습니다. 이게 바알 종교입니다. 왜 이 음란짓을 또 하느냐? 자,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그때 이만 사천 명을 죽였습니다. 자, 여기에 바알 신으로 말미암아 북이스라엘과 남이스, 남유다가 이 바알 신앙 때문에 결국은 다 나라가 망하고 어, 제국에 의해서 다 끌려가고 나라가 망하고 어, 결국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이 무서운 것이 에, 이런 이제 그 혼합 종교. 예. 지금 뭐 더블유씨씨도 이 혼합 문제 때문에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이걸 인식을 해야 됩니다. 여기에는 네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이교, 바알 종교가 모든 그 성경 안에 뭐 여러 다신 다른 종교의 대표적인 에, 그 종교인데, 이 세상의 모든 종교는 이와 같이 첫째는 광란입니다. 막 뛰고 춤추고 그 다음에 살을 막 어, 상처를 내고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광란, 광란의 축제를 하는 것이죠.
광란의 축제를 하는. 두 번째는 음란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우리 이거 이태원을 한번 보십시오. 제가 이렇게 보니까, 그림들을 보니까 거기가 동성애, 거기가 뭐 잘 아시잖아요. 미군들이, 지금은 이제 외국인들이, 미군들이 철수를 다른데 평택으로 갔지만은 거기가 그런 자리입니다. 그 동성애, 그 뭐 에이즈 이런 그 곳이 우리나라의 아주 최중심적입니다. 음란, 그 다음에 혼합, 그 다음에 돈과 상업과 기복입니다. 복을 준다는 겁니다. 그 돈 상업적인 거에 항상 관련되어서 이렇게 에, 남자와 여자가 숯불 속에서 에, 관계를 하면은 음과 양이 서로 합쳐지면은 거기에 땅이 기름지진다. 이러니 뭐 남자는 꺽 먹고 알 먹고 이렇게 해서 그 종교가 그런 의식을 하는 게 이 종교 창녀들하고 관계를 하는 것입니다. 이러니 하나님께서 그 아주 배를 뚫어 가지고 어, 이 죽게끔 하고 어, 염병으로 이제 이만 사천 명이 죽고 이런 이제 벌을 받은 것이죠. 우리 민족이 하나님께서 큰 기대를 가지시고 어, 예수한국, 복음통일, 세계선교 이 세 가지를 하나님 맡기시는데 우리가 이 일을 어, 이런 일을 잘 모르고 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자, 우리가 이런 대책으로 기독교 문화를 문화를 어, 문화를 창달을 해야 됩니다. 교회에 가면 재미가 없다. 어, 볼 게 없다. 졸린다. 자, 이런 것에 대해서도 기독교는 밝고 부활의 종교 아닙니까? 그 찬양이 많고 밝고 재미있고 축제가 많아야 됩니다. 기독교 절기가 우리나라 추수감사절하고 추석하고 상당히 비슷합니다. 유대, 유대 나라에. 그 다음에 해방절하고 유월절하고 아주 비슷합니다. 이런 것을 축제를 성경은 하라고 그럽니다. 페스티벌. 이런 것을 우리가 한국 교회가 좀 이 문화를 좀 바꿔야 되겠는데, 어, 이런 것을 너무 거룩성, 거룩한 예배뿐만 아니라 거기에 축제적인 것을 잘 가미시켜야 되겠다. 왜냐? 젊은이들이, 어린아이들이 교회를 떠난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생각을 제가 하게 됩니다. 뭐 초막절, 추수감사절이라든지 이런 것도 유태인들은 자기들의 그 일곱 절기가 아주 의미 있고 재미있고 어린 아이들에게 뭐 호박을 어 그 초막절에 올려놓고 거기다가 야영을 하면서 뭐 이렇게 가지를 거기다 올려놓고 등불을 밝혀놓고 막 이런 이제 춤도 추고, 그게 이제 강강술래라든지 또 우리나라 그 땅 밟기 단오절에 뭐 하는 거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도 기독교화를 해서 유대의 유대 나라의 구약에서 하고 있는 것을 신약에 우리 맞게끔, 그리고 어, 과거의 전통이 우리나라 이십사 절기가 있는데 그 절기들을 저는 그런 책을 써보고 싶습니다. 이십사 절기를 가지고 우리나라가 아직도 뭐 동짓날, 단오날 뭐 이런 것들 아직까지 뭐 하지 뭐 해가지고 다 하고 있는데요. 이런 것을 어떻게 기독교 문화로 바꿀 수가 있을까? 참 이런 책을 한번 써서 이런 운동을 꼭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까지 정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